안녕하십니까. 원주 명당 부동산 TV 이영섭입니다. 오늘은 반곡동 개발 토지에 나왔습니다. 이 토지는 대지 600제곱미터이고요. 도로 지분이 55제곱미터입니다. 용도 지역은 자연녹지입니다. 인근에 혁신도시가 있고요. 길 건너편에 대형 편익시설이 계획 중입니다. 주변 군부대 시설은 개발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거용 택지나 투자용지로 적극 추천합니다. 여러분, 원주 명당 부동산과 함께 전진!
강원도의 대표적인 브랜드 도시가 혁신도시입니다. 강원도를 책임질 곳이 기업도시와 혁신도시이죠. 이 지역은 혁신의 투자 핵심 유망지역입니다. 원주는 교통 물류도시, 대학 9개의 교육도시입니다. 영동, 중앙고속도로, KTX, 원주공항이 있고요. 호국명산 치악산의 위용과 섬강의 자애로움이 흐르는 곳입니다. 재해 없는 평온하고 인간미 넘치는 원주입니다. 이곳은 혁신도시 주변에서 가장 변화가 클 곳입니다. 동남간에 햇빛이 많고 물이 잘 빠지고 바람이 머무는 곳입니다. 토지의 겉면이 편하고 옆선이 반듯하여 시공에 유리하죠. 양면 코너 토지로 활용도가 다양한 토지입니다. 원주천과 혁신도시에서 사람 사는 향기가 흐를 것입니다.
잘 보셨나요? 오늘은 원주 혁신도시 주변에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주거용 택지나 투자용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혁신도시 옆에 나온 흔치 않은 우량 매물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번에도 더욱 좋은 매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